It's not a game, it's a rich thing.
안녕하십니까. 2018-033005 서정원 포그뮤지엄 시작하겠습니다. 주변 주거지역과 걸어서 올 수 있는 거리 내에 많은 가구들이 있다는 점을 파악하였습니다. 박물관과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하고 있으며 보행을 통해서 오가기에 충분한 거리라고 생각하였습니다. 현재 문제점은 좁은 복도, 불충분하고 비좁은 전시공간, 건물의 레이아웃이 남아있어 현재도 그런 불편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개념을 통해서 외부의 사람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공공의 공간을 만들기 위해 liminal space라는 공간 어휘를 사용하였습니다. 현대의 공공공간에서 나타나는 공간의 분위기를 말하며 문턱을 의미하는 liminal, 공간을 의미하는 스페이스의 합성어로 해당 공간에서는 사적 공간과 공적 공간 간의 경계가 허물어진 상태로 정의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공간에 대해 의식하는 보편적 방식에서 벗어나 그 의식의 경계를 허뭐으로써 공적 영역이나 사적 영역으로 구분될 수 없는 애매한 중간 상태가 혼재한다고 보는 개념입니다. 충북대학교 박물관에 맞게 적용되었는데 우선 세 가지 변화가 나타납니다. 박물관으로 접근하면서 외부에서 인지하는 모습과 저층 공간에서 인지하는 공공의 공간 영역 인식과 세 번째는 내부에서 의식의 경계들이 해체되는 요소들입니다. 프로세스에서는 기존의 박물관 코어를 떼어내고 저층을 들어올려 반대편 영역으로 확장될 수 있도록 하였으며 기존의 박물관이 circulation으로 작용하면서 새로 증축된 매스들을 이어주고 연결해주는 역할로 전환되도록 하였습니다. 모아주면서 화물용 엘리베이터를 밖으로 내어 하역행위가 이루어지도록 하였고 야외 마당을 바라본 스탠드와 같은 공적 공간이 카페 내부로 관입되면서 행위들이 연장되도록 하고 경계 요소들이 해체되도록 하였습니다. 에서는 엘리베이터와 계단은 수직 코어만 남겨두고 비워둠으로써 해당 공간에서는 새로운 목적의 행위들이 만나는 공간이 되며 다양한 사람들이 동선에 흘러들어와 뒤섞이는 과정을 겪도록 하였습니다. 개방형 수장과 다목적 홀 카페 기획전시관 프로그램들을 배치하면서 void 공간으로 프로그램들이 확장되어 발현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2층 평면도입니다.
평면도입니다. 벽돌의 의미를 재해석하고자 줄눈의 형상을 메쉬 소재로 형상화시켰습니다. 외부에 열려있어 광장과 같은 열린 공간을 조성하며 박물관으로 진입하기 위해 몽마르트와 수직코어를 통해 이용합니다. 에서의 산책로와 증축되는 매스의 모서리와 만나며 담길에서의 보행이 잠시 건물의 내부로 들어왔다 나가는 과정이 이루어집니다. 뒤 코어엔 유물 운반을 목적으로 화물용 엘베를 두었으며 두 개의 코어는 박물관의 진입과 도서관과 카페로의 진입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liminal space가 보여지는 공간들입니다.